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먼저 지난 주말에 탄핵안이 가결되면서 이제는 주식시장에서 조기 대선에 관련된 종목들로 예, 눈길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여러분께 먼저 요것을 먼저 드립니다. 자, 현 시점 정치 공략주입니다. 자, 요것은 각 정치인별로 이재명 테마주, 우원식 테마주, 한동훈 테마주, 자, 이들 중에서 어떠한 종목들이 대장주인지 대장주를 콕 찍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요 대장주와 더불어서 정책 관련주들, 인맥 관련주, 그 다음에 정책 관련주를 정확하게 나눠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이재명 관련주가 급등한 이후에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새롭게 등장한 게 우원식 관련주입니다. 오늘 전부 점상을 갔어요. 자, 그리고 또 한동훈 관련주도 한동훈이 퇴임사를 하면서 대선 출마용 퇴임사를 했다. 또 이런 기사도 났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다시 한번 조기 대선에 대한 관련 정치 테마주들이 크게 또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움직, 그러한 자리를 이제 만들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 정치 공략주를 여러분께 먼저 어, 보여드립니다. 자, 먼저 요 아래 연락처로 정치 공략주라고 문자에 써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께 정성껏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의 돈이 결국은 정치 공략주로 지금 많이 들어가 있고, 자, 결국은 조기 대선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정치 공략주들을 여러분들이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분명한 것은 일 차 상승을 하고 지금 이제 눌림목 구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눌림목이 이렇게 내려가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아니, <clears throat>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것은 이 차, 삼 차 상승이 내년 봄까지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 자, 이겁니다. 자, 먼저 인맥 관련주의 대장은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자, 오리엔트 정공이 크게 올라서 일단 거래 정지인데 내, 내일부터는 예, 거래 정지가 풀립니다. 자, 이러면서 이제 자, 금일부터 조정이 나왔으니까 오리엔트 정공도 이제 내일이면 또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장대 음봉이, 장대 음봉이 크게 이제 두 개, 예, 두 개가 나오면은 이때부터 아주 좋은 매수 찬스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또는 길게 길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부터 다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그리고 이제는 또 정책 관련주들도 잘 봐야 됩니다. 자, 먼저 이재명 정책 관련주 중에서는 윌비스입니다. 윌비스가, 윌비스가 지금 단기 과열에 들어가 있습니다. 단기 과열, 단기 과열에 들어가 있어서 단일가로 움직이는데 이제 오늘이 첫 번째 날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날. 자, 삼 일이 지나면 단일가 거래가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또다시 반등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일가 거래가 삼 일 동안 지속되는 동안에 자, 주가가 좀 내려준다면 오히려 올, 단일가 거래로 오르지 말고 단일가 거래일 때 내려준다면 예, 그 다음부터는 다시 한번 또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윌비스와 더불어서 대성창투도 오일선 있죠. 오일선. 오일선 이하로 주가가 조정이 나오면 한번 예, 조정 구간에서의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종목이 아이비 김영입니다. 아이비 김영. 아이비 김영도 일자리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아이비 김영의 차트를 보면은 다른 차트와는 좀 다르게 지금 정배열 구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차례대로 정배열을 만들면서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지금 급등 이후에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일선을, 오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딱 주가를 지지하면서 다시 한번 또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비 김영, 대성창투, 윌비스 요렇게가 일단은 대장급으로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또 이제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우원식 관련주입니다. 자, 우원식 관련주 대장은 누구냐면 뱅크웨어 글로벌입니다. 자, 오늘 우원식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한가를 갔는데, 자, 요렇게 점상한가를 가면서 일단 상승 신호탄을 쐈고요. 그 다음부터도 내일도 일단 점상한가를 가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이러다가 상한가가 한번 풀려서 주가가 한번 오일선 밑으로 내려오면 그때가 또 한번 반등의 찬스가 됩니다. 자, 오 년마다 한 번씩 크게 대선 관련주들이 움직이게 되는데 이미 대선 관련된 종목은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누가 뭐래도 <clears throat> 자, 이미 대선 관련주들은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대선 관련주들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정치적인 것을 떠나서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지 이쪽 편이다 저쪽 편이다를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따라서 주식을 주식으로만 보고 돈 벌 수 있는 자리와 종목을 찾아서 공략을 하면 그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대장급들, 이들 종목들을 잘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영상에서 계속해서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적마다 또 자리가 올 때마다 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먼저 현 시점 정치 공략주요. 각 정치인별 정치 공략주, 그 중에서 특히 대장주들을 모아서 이렇게 자료집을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꼭 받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정치 공략주라고만 문자에 써서 보내주시면 네, 한 분 한 분께 정성껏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